나는 늘 물었다. 왜 애가 시키는 것만 할까? 왜 스스로 공부를 안 할까? 사람들은 아이가 게으르다고, 요즘 세대가 의지가 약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건 본질이 아니다. 나는 평생 일을 하면서 깨달았다. 사람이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자기 자신한테 설명을 못하기 때문이다. 현대건설을 처음 세울 때 삽질부터 목수까지 온갖 일을 다 해봤다. 그때도 마찬가지였어. 일꾼이 왜 이 삽질을 해야 하는가를 이해 못하면 아무리 시켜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 오늘만 대충 때우고 내일은 손을 놓아버렸다. 아이도 똑같다. 엄마가 공부해라, 아빠가 책 읽어라 한다고 움직이지 않는다. 그 말이 자기 가슴 속에 설득력 있게 들어가지 않으면 책상 앞에 앉아도 몸은 가만히 못 있는 거다. 결국 부모가 해줄 일은 명령이 아니다. 아이 스스로 내가 왜 공부해야 하는가를 말할 수 있게 돕는 것. 이게 핵심이다. 나는 이걸 자기 설득력이라고 부른다. 자기 자신한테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는 사람은 어른이 돼서도 일 제대로 못한다. 반대로 스스로를 납득시키는 사람은 누가 말리지 않아도 끝까지 해낸다. 현대 조선소를 세울 때도 마찬가지였다. 배를 못 만든다는 온갖 반대 속에서 나는 내 자신에게 말했다. 배는 바다에 띄우면 된다. 방법이 없을 리 없다. 그 자기 설득력이 결국 울산에 거대한 조선소를 세운 거다. 아이에게도 똑같은 힘이 필요하다. 부모가 대신 채워줄 수 없는 힘이다. 그러니 지금 부모가 해줄 가장 큰 선물은 명령이 아니라 생각할 기회다. 아이에게 스스로 묻게 하라. 내가 왜 이걸 해야 하지? 그 질문이 시작되는 순간 아이는 비로소 자기 발로 걷는다. 나는 늘 현장에서 느꼈다. 사람이 일을 배울 때 가장 큰 차이는 과정을 보느냐 결과만 보느냐에 달려 있었다. 아이도 마찬가지다. 부모가 책을 쥐어주고 묻는다. 다 읽었니? 이 한마디 속에 문제가 숨어 있다. 다 읽었니? 다 읽으면 끝이구나. 애 머릿속에는 이게 새겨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나? 아이는 글자를 눈으로 쓸어 담고는 엄마 다 읽었어 하고 책을 덮는다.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결과만 중시하는 언어가 아이를 겉핥기로 만든다. 나는 늘 말했다. 이 일을 배울 땐 끝을 보는 게 아니라 어디서 막혔는지를 봐라. 건설 현장에서 벽돌을 쌓다가 삐뚤어지면 다 쌓았냐? 묻지 않는다. 어디서 틀어졌냐? 고 묻는다. 그래야 바로잡을 수 있다. 아이에게도 똑같이 물어야 한다. 어디에서 멈췄니? 그 부분이 왜 널 멈추게 했니? 그 생각을 네 일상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할래? 이 세 가지 질문이면 충분하다. 이건 단순한 대화가 아니다. 아이 스스로 과정을 돌아보게 만드는 힘이다. 멈춘 지점을 말하다 보면 자연스레 글쓰기가 이어진다. 세 줄이라도 쓰게 된다. 그게 진짜 공부다. 내가 일꾼을 가르칠 때도 똑같았다. 오늘 하루 몇 평을 쳤냐?
묻지 않았다. 어디서 시간이 걸렸냐고 물었다. 그 대답 속에 배움이 있었다. 부모가 결과의 언어를 버리고 과정의 언어를 쓰는 순간 아이의 눈빛이 달라진다. 빨리 끝내자가 아니라 내가 왜 여기에 멈췄는가를 생각하기 시작한다. 나는 이걸 멈춤의 교육이라 부른다. 그 멈춤을 묻는 질문이 아이를 깊게 만든다. 그때부터 아이는 책을 읽는 게 아니라 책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한다. 아이에게 가장 큰 힘은 뭐냐? 바로 자기가 확보한 시간이다. 이건 부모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 나는 평생 사업을 하면서 똑똑히 보았다. 남이 만들어준 시간에만 움직이는 사람은 늘 휘둘렸다. 하지만 자기 이유로 시간을 확보한 사람은 누가 와도 흔들리지 않았다. 조선소를 세울 때도 그랬다. 밤낮으로 일해야 했지만 나는 스스로 이 시간만큼은 반드시 확보한다고 마음먹었다. 그때 만든 습관이 지금도 내 삶을 지탱한다. 아이도 똑같다. 엄마가 공부해라 해서 책상 앞에 앉은 시간은 쉽게 깨진다. 야, 밥 먹자. 같이 나가자. 그러면 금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다. 하지만 스스로 이유를 세우고 앉은 시간은 다르다. 엄마, 나 지금 공부할 게 있어. 30분만 있다가 부를래? 이렇게 말하는 아이는 이미 자기를 설득한 거다. 그 시간을 부모도 빼앗을 수 없다. 나는 젊었을 때 늘 내 시간을 스스로 확보했다. 소판 돈 들고 상경했을 때도 남들이 돌아가라고 할 때도 나는 내 안에서 끝까지 버틸 시간을 만들어냈다. 그게 결국 현대의 뿌리가 됐다. 부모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자유시간이 아니다. 스스로 만든 시간을 존중해 주는 것이다. 그 존중을 경험한 아이는 자기 삶을 책임지는 사람으로 자란다. 명령과 억압은 오래 못 간다. 하지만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시간은 평생 습관이 된다. 나는 오늘도 말한다. 스스로 이유를 찾은 시간, 그건 금보다 값지다. 그걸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나는 늘 말했다. 사람을 움직이는 건 명령이 아니다. 질문이다. 아이에게 책 다 읽었니? 라고 물으면 그 순간 대화는 끝난다. 결과만 확인했으니 더 할 말이 없다. 하지만 어디에서 멈췄니? 라고 물으면 새로운 문이 열린다. 127페이지에서 멈췄어. 왜 멈췄어? 주인공이 포기하려는 부분이 나왔어. 그럼 넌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래? 이렇게 이어지면 아이의 생각은 계속 흐른다. 질문 하나가 또 다른 답을 부르고 그 답이 새로운 질문을 낳는다. 이게 진짜 교육이다. 나는 공사 현장에서 늘 질문을 던졌다. 오늘 몇 장 쌓았냐? 대신 어디서 속도가 늦었냐?
고 물었다. 그 대답이 나오면 문제의 뿌리가 드러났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배움이 일어났다. 아이도 똑같다. 질문을 통해 자기 생각을 붙잡는다. 그 생각이 글이 되고 글이 쌓이면 아이 스스로 성장을 느낀다. 이때 부모는 감독이 아니라 코치가 된다. 나는 사람을 쓸 때도 명령보다 질문을 더 썼다. 이렇게 해라보다 너는 왜 이렇게 했나? 라고 물었다. 그러면 일꾼은 스스로 이유를 찾아냈다. 그때 비로소 책임이 자기 것이 된다. 부모가 아이를 키울 때도 같다. 명령은 순간의 행동을 바꾸지만 질문은 평생의 태도를 바꾼다. 아이에게 던지는 질문 하나, 그게 아이의 사고를 열고 스스로 살아가는 힘을 길러준다. 나는 단언한다. 좋은 부모는 정답을 주지 않는다. 좋은 부모는 질문을 준다. 나는 평생 사람을 격려하는 방법을 배웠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가슴을 살리기도 하고 그 사람의 의지를 꺾기도 한다. 부모가 아이에게 흔히 하는 말이 있다. 수고했다. 겉으로 보기엔 좋은 말 같지. 하지만 잘못 쓰이면 아이의 마음을 흐리게 만든다. 왜냐? 수고했다라는 말 속에는 힘든 일을 했으니 보상을 받아야 한다는 의미가 숨어 있다. 아이는 이렇게 생각한다. 내가 공부했으니 스마트폰 30분 더 해야지. 숙제했으니 게임할 자격 있지. 이렇게 공식이 생겨버린다. 하지만 대견하다는 다르다. 대견하다는 말은 결과보다 과정을 본다. 네가 힘든 일을 스스로 해냈구나. 자랑스럽다. 이 말은 아이에게 자부심을 준다. 그리고 다음에도 노력해야지 라는 동기를 심는다. 내가 현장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였다. 수고했다라는 말로는 잠시 기분만 좋게 할 뿐이었다. 하지만 대견하다, 네가 혼자 해냈구나 라고 말하면 그 사람은 다시 도전할 힘을 얻었다. 아이에게도 이 원칙을 적용해야 한다. 공부, 책 읽기, 자기정리 같은 살면서 당연히 해야 할 일엔 수고했다는 말을 쓰지 마라. 그건 의무다. 보상이 필요 없다. 반대로 어려운 문제에 도전했을 때, 낯선 일을 끝까지 붙잡았을 때, 그때 대견하다라고 해라. 그 말은 아이의 자존심을 건드린다. 나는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심는다. 나는 이렇게 말한다. 아이의 마음에 보상을 심지 말고 자부심을 심어라. 그 자부심이 평생을 끌고 간다. 아이들이 흔히 이렇게 말한다. 아빠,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 그럴 때 부모가 뭐라고 대답하느냐가 중요하다. 많은 부모는 이렇게 말한다. 그래, 어렵지. 그럼 천천히 해라. 하지만 나는 다르게 말한다. 어려운 게 아니라 낯선 거야. 낯설어서 그렇지 반복하면 익숙해진다. 이 말 한마디가 아이의 마음을 갈라놓는다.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스스로 한계를 그어버린다. 나는 못한다는 낙인을 찍는 거다. 하지만 낯설다라고 들으면 아이의 생각이 달라진다. 아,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익숙하지 않을 뿐이구나. 그러면 다시 도전할 용기가 생긴다. 나는 평생 이 원칙으로 살아왔다. 울산에 조선소를 세울 때도 그랬다. 한국 사람들은 배 못 만든다는 소리를 수도 없이 들었다. 하지만 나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어려워서 못하는 게 아니다. 낯설어서 못하는 거다. 한 번, 두 번 해보면 된다. 그리고 결국 세계 최고의 조선소를 만들었다. 아이 교육도 같다. 수학 문제를 풀다 막혔을 때, 영어 단어를 외우다 지쳤을 때, 어려워서 포기한다는 말을 절대 허락하지 마라. 대신 낯설어서 그렇다고 말해줘라. 그러면 아이는 포기를 선택하지 않는다. 반복을 선택한다. 나는 이렇게 단언한다. 아이에게는 불가능이 없다. 단지 낯섦만 있을 뿐이다. 낯설음을 익숙함으로 바꿔주는 것. 그게 부모의 역할이다. 나는 사람을 볼 때 늘 귀부터 열었다. 그가 어떤 말을 쓰는가, 그게 그 사람의 미래를 말해주기 때문이다. 아이도 마찬가지다. 요즘 아이들은 대박, 헐, 소름, 존맛 같은 말로 모든 걸 표현한다. 겉으로 보기엔 재미있지만 실은 위험하다. 그 단어에는 생각이 없다. 남이 만들어 놓은 표현을 그대로 빌려 쓰는 것뿐이다. 내가 살아오며 느낀 건 이거다. 생각 없는 말은 결국 생각 없는 인생을 만든다. 공사판에서 일꾼이 힘들다 죽겠다만 되뇌면 일은 늘 힘들고 죽을 만큼 괴로웠다. 반대로 오늘은 여기까지 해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그 말대로 조금씩 전진했다. 아이에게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 맛있어 대신 달콤하면서도 고소했어 라고 표현하는 아이, 재밌어 대신 처음엔 지루했는데 뒤에서 반전이 있었어 라고 말하는 아이, 이 아이는 이미 남다르다 생각을 단어로 꺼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언어는 단순한 말이 아니다. 그 사람의 사고 범위를 결정한다. 좁은 말을 쓰면 사고도 좁아진다. 풍부한 말을 쓰면 사고도 넓어진다. 나는 늘 이렇게 말했다. 말을 바꾸면 운명이 바뀐다. 현장에서 직원들에게도 욕설 대신 할 수 있다라는 말을 심었다. 그 한마디가 회사를 살리고 사람을 살렸다. 부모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돈이 아니다. 바로 언어 습관이다. 언어가 곧 사고고 사고가 곧 삶을 이끌기 때문이다. 그러니 부모라면 반드시 물어야 한다. 내 아이는 지금 어떤 언어로 세상을 보고 있는가? 나는 늘 몸으로 배웠다. 머리로만 아는 건 금방 사라진다. 손과 발로 부딪혀야 내 것이 된다. 아이들에게도 똑같다. 그저 책만 읽으면 흘러간다. 하지만 손으로 직접 써보면 다르다.
이걸 나는 필사부치의 힘이라 부른다. 아이가 문장을 옮겨 적다 보면 처음에는 그대로 베껴 쓰는 것뿐이다. 그런데 어느 순간 자기 생각이 튀어나온다. 이 부분은 나랑 다르네. 이 말은 내 경험과 비슷하네. 이렇게 깨닫는다. 그게 바로 배움의 순간이다. 나도 회사 초창기 시절 계약서를 수십 번 베껴 썼다. 왜냐? 남이 써준 문장을 그냥 눈으로 보는 것과 내 손으로 쓰면서 이해하는 건 전혀 달랐기 때문이다. 손으로 쓰며 글자 속에 담긴 의도와 책임을 온몸으로 느꼈다. 그때 배운 감각이 평생을 지탱했다. 아이도 필사를 하면 자기 생각을 만난다. 책 속의 문장을 쓰다 보면 아, 나는 이렇게 느끼는구나 하는 순간이 찾아온다. 그 순간 아이는 비로소 자기 목소리를 듣는다. 처음에는 힘들다. 아빠, 손 아파. 재미없어. 그럴 땐 이렇게 말해줘라. 어려운 게 아니라 낯선 거다. 반복하면 익숙해진다. 이 한마디면 된다. 아이에게 필사를 습관으로 만들어 주어라. 하루 5줄이라도 좋다. 그 5줄 속에서 아이는 자기 생각을 확인하고 자기만의 언어를 키워간다. 나는 확신한다. 손으로 쓰는 순간 아이는 자기와 만난다. 그 만남이 쌓여야 진짜 자존감이 생긴다. 나는 늘 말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칼이 아니라 말이다. 칼은 한번 상처를 내지만 말은 평생 흔적을 남긴다. 부모가 아이에게 건네는 말이 그렇다. 수고했네, 고생 많았어. 이 말이 잘못 쓰이면 아이의 마음에 오해를 심는다. 공부는 힘든 거구나. 늘 보상이 따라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자리 잡는다. 그러면 공부 자체를 짐으로 느끼게 된다. 반대로 대견하다는 말은 다르다. 네가 스스로 해낸 모습이 자랑스럽다. 이 한마디가 아이의 가슴에 불을 붙인다. 그래, 나는 더 할 수 있구나. 이 믿음이 자라면 아이는 힘들어도 다시 도전한다. 나는 현장에서 똑같이 경험했다. 직원들에게 고생했다라고 하면 잠깐은 기분이 좋아진다. 하지만 대견하다, 네 덕분에 회사가 움직였다 라고 하면 그 직원은 밤을 새워서라도 다시 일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 바로 언어다. 아이에게도 마찬가지다. 말 한마디가 아이를 움츠리게도 하고 끝없이 도전하게도 만든다. 그래서 부모의 언어가 곧 아이의 미래다. 나는 이렇게 단언한다. 나쁜 소식이 많은 집은 항상 부정적인 말을 입에 달고 산다. 좋은 일이 끊이지 않는 집은 언제나 긍정적인 말을 심는다. 부모가 어떤 말을 쓰느냐, 그게 아이의 인생을 결정한다. 돈 몇 푼보다 무서운 게 부모의 말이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꼭 기억해야 한다. 내 입에서 나간 말이 곧 내 아이의 운명이 된다. 내가 평생 배운 게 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질문은 남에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이다. 많은 부모가 내게 와서 묻는다. 작가님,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4학년인데 이 방법이 맞나요? 나는 늘 대답했다. 그보다 먼저 당신 자신에게 물어보시오. 내 아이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세상에는 지식이 넘친다. 책에도 강의에도 인터넷에도 가득하다. 하지만 그게 내 아이에게 맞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다. 부모가 자기 자신에게 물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회사를 세울 때도 똑같이 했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내게 먼저 물었다. 이 길이 맞나? 내 힘으로 할 수 있나? 그리고 그 질문에 스스로 답을 내렸다. 그 답이 있었기에 끝까지 버틸 수 있었다. 아이 교육도 같다. 강연에서 들은 방법, 책에서 본 지혜, 그냥 옮겨 붙이지 마라. 반드시 자신에게 물어봐야 한다. 내 아이 나이에서 이걸 어떻게 변형할까? 우리 집 상황에서 이걸 어떻게 적용할까? 그 질문을 던지는 순간 지식은 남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 된다. 그리고 아이를 살리는 힘으로 바뀐다. 나는 이렇게 말했다. 지혜는 세상에 넘치지만 내 아이에게 맞는 지혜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 그러니 부모라면 무엇을 배우든 무엇을 듣든 먼저 자기 자신에게 물어라. 그 질문 하나가 당신 아이의 미래를 바꾼다. 나는 늘 일을 서두르는 사람을 경계했다. 빨리빨리만 외치면 결국 중요한 걸 놓치게 된다. 아이 교육에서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된다. 아침마다 부모는 이렇게 말한다. 빨리 준비해. 빨리 먹어. 빨리 가. 그럴수록 아이는 숨이 막히고 부모의 말은 점점 잔소리로만 들린다. 나는 이렇게 말한다. 빨리빨리 대신 충분히. 아이가 준비하는데 10분 더 걸리더라도 충분히 하게 놔두어라. 그 시간이 아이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 현대그룹을 세울 때도 나는 결코 조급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내게 언제 성공할 거냐 물었다. 나는 충분히 기반을 다질 때까지라고 답했다. 빨리 하는 것보다 제대로 하는 게 더 중요했다. 그래서 한 걸음 늦더라도 무너지지 않았다. 아이에게도 마찬가지다. 빨리 책을 끝내라고 다그치면 아이의 머릿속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하지만 충분히 읽게 하면 한 문장이라도 자기 것으로 만든다. 부모가 빨리빨리를 입에 달면 아이도 성급한 습관만 배운다. 그러나 부모가 충분히를 실천하면 아이도 깊이 생각하는 습관을 배운다. 나는 단호히 말한다. 빨리빨리는 나라를 세울 수 없다. 충분히가 사람을 세운다. 부모라면 오늘부터 빨리빨리 대신 충분히를 말하라. 그 한마디가 아이의 인생을 바꾼다. 부모가 아이에게 무슨 말을 하느냐, 그게 아이의 마음을 흔든다. 같은 말이라도 부모가 하면 잔소리가 되고 남이 하면 가르침이 되기도 한다. 아이와 하루 종일 붙어있는 부모는 좋은 말조차 쉽게 흘려보낸다. 공부해라, 책 읽어라, 정리해라. 이런 말이 아이 귀에는 늘 명령처럼 들린다. 그러다 보니 반발심만 커진다. 나는 이렇게 말한다. 부모의 말은 아이를 억누르지 말고 가능성을 열어주는 나침반이 돼야 한다. 어떻게 해야 하느냐? 첫째, 결과를 재촉하는 말은 줄여라. 언제까지 했니? 다 했니? 이런 말은 아이를 옥죄인다. 둘째, 과정과 마음을 묻는 질문을 늘려라. 어디서 막혔니? 어떤 부분이 내 생각을 멈추게 했니? 이런 말은 아이의 생각을 키운다. 셋째, 격려의 말을 가볍게 흘리지 마라. 대견하다. 네가 혼자 해냈구나. 이런 말은 아이의 자존심을 붙잡아준다. 나는 현장에서 사람을 대할 때도 그랬다. 잔소리를 늘어놓으면 일꾼들은 피했다. 하지만 단 한마디, 네가 한 게 회사를 움직였다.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은 평생 나를 따랐다. 아이도 다르지 않다. 부모의 말은 독이 될 수도 있고 인생의 나침반이 될 수도 있다. 무엇이 될지는 부모의 선택이다. 나는 이렇게 단언한다. 잔소리는 하루를 망치고 나침반의 말은 평생을 세운다. 부모라면 오늘부터 스스로 물어야 한다. 내 말은 잔소리인가 아니면 나침반인가? 나는 수많은 가정을 보았다. 어떤 집은 늘 다툼과 불평이 끊이지 않았다. 반대로 어떤 집은 기적처럼 좋은 일이 잇따라 생겼다. 그 차이가 뭘까? 돈도 아니고 재산도 아니었다. 바로 언어였다. 늘 왜 이렇게 안 되냐? 왜 이 모양이냐? 부정적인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집은 자연스레 불행을 불러들였다. 아이도 그 말을 따라 배우니 늘 세상을 원망하는 눈빛이 됐다. 반대로 작은 일에도 고맙다, 대견하다, 잘했다, 긍정적인 말을 심는 집은 달랐다. 기회가 생기고 도움이 다가왔다. 사람들이 그 집을 좋아했고 결국 아이도 자신감 있게 자랐다. 나는 기업을 세우면서 똑같이 느꼈다. 회사 안에서 부정적인 말만 오가면 사람들은 겁을 먹고 도전하지 않았다. 하지만 할 수 있다, 다시 해보자 라는 말이 돌면 죽은 기계도 돌아가는 것 같았다. 아이에게도 마찬가지다. 부모의 언어가 집안의 공기를 만든다. 부정적인 말은 아이의 날개를 꺾고 긍정적인 말은 아이의 등을 떠민다. 나는 이렇게 단언한다. 말은 씨앗이다. 무슨 말을 뿌리느냐에 따라 집안의 풍경이 달라진다. 부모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오늘 내가 뿌린 말이 내일 우리 집의 운명을 결정한다. 많은 부모가 이렇게 말한다. 나는 아이를 위해 모든 걸 다했다. 하지만 정작 아이가 커서 하는 말은 이렇다. 엄마 아빠는 나를 사랑한 적이 없잖아. 부모는 충격을 받는다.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데 왜 이렇게 말하나.
여기서 깨달아야 한다. 사랑은 내가 줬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받았다고 느껴야 진짜 사랑이다. 내 입에서 나온 말이 중요한 게 아니다. 아이 귀에 들어와 마음에 남은 말이 진짜다. 나는 평생 수많은 사람과 일했다. 직원들에게 너희를 믿는다라고 말했을 때 그 말이 그들의 마음속에 남아 밤새워 일할 힘이 되었다. 그때 나는 배웠다. 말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상대가 이해한 것이 내 말이다. 아이도 똑같다. 사랑한다는 말보다 오늘 너 정말 대견하다. 네가 해낸 게 자랑스럽다. 이런 말이 아이의 마음에 사랑으로 남는다. 부모가 아무리 희생해도 언어가 잔소리와 비교와 비난으로 채워지면 아이 마음속엔 사랑이 남지 않는다. 반대로 작고 섬세한 격려의 말 한마디가 아이의 평생을 지탱하는 사랑이 된다. 나는 이렇게 말한다. 사랑은 말로 증명하는 게 아니다. 아이 마음에 새겨지게 해야 한다. 그것은 섬세한 언어로 가능하다. 부모라면 매일 스스로 물어야 한다. 내 말이 사랑으로 들릴까? 아니면 잔소리로 들릴까? 나는 평생 사람을 움직이는 원리를 봐왔다. 돈으로 움직이는 사람은 오래 못 가지만 말 한마디로 움직이는 사람은 평생 나아간다. 아이에게도 똑같다. 부모가 건넨 말이 아이의 마음속에 씨앗으로 남는다. 그 씨앗이 자라 평생의 믿음이 되기도 하고 평생의 상처가 되기도 한다. 넌 왜 이것밖에 못하니? 라는 말은 아이의 가슴에 족쇄가 된다. 그 말은 평생 따라다니며 아이를 움츠리게 한다. 반대로 네가 해낸 게 자랑스럽다는 말은 아이 마음의 등불이 된다. 힘들 때마다 그 불빛이 떠올라 다시 일어나게 한다. 나는 현장에서 늘 말했다. 사람을 살리는 건 기술이 아니라 말이다. 기술은 가르치면 배우지만 말은 그 사람의 심장을 두드린다. 부모의 말도 같다. 잔소리는 아이를 억누르고 격려는 아이를 세운다. 결과를 묻는 말은 아이를 지치게 하고 과정을 여는 질문은 아이를 살린다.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건 비싼 학원이나 좋은 교재가 아니다. 부모의 언어 습관이다. 그 습관이 곧 아이의 사고가 되고 그 사고가 곧 아이의 인생을 만든다. 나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한다. 부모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가 아이의 평생을 바꾼다. 그러니 말을 아껴라. 그리고 그 아낀 만큼 더 깊이 생각하고 건네라. 그 한마디가 아이의 미래를 세운다.